네, 오늘 잠깐 이제 수익 봤던 것들 복귀하자면요. 여러분들 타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탑 머티리얼 되게 빨랐어요, 오늘. 진짜 빨랐습니다. 단기적으로 하락 추세를 뚫고 박스권 하나, 그리고 2차 박스권 둘 만들고 있죠. 어떤 흐름이 보였냐면 본전주는 이 캔들 있죠. 여기가 이전 고점이잖아요. 이전 고점을 넘어갈 때, 아, 얘 오늘 매수세 장난 아니겠다 라고 해서 제가 이 라인 돌파할 때 드린 겁니다. 49,400원. 탑 머티리얼 같은 경우는요, 네, 전고점 바로 돌파할 때 잡을게요. 49400. 아, 이것도 너무 빨라가지고 지금 전고점 돌파할 때 잡겠습니다. 49700이에요, 지금. 순식간에 3% 올라갔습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기가레인 같은 경우도 보신다면 저점 찍고 박스권을 만든 다음에 돌파해줄 때, 아, 얘가 이제 어제자에서 224일선 안타깝게 못 갔죠. 그럼 오늘 갭으로 띄워놨습니다. 여기 224일선 이때는 안 깼거든요. 그래서 여기 부근에서 눌릴 때 잡아본다면 손절 잡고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볼 수 있겠다 라는 분석이 있어서 드렸고, 기가레인 같은 경우는요, 여러분들 만약에 짧게 보겠습니다. 얘가 오늘 갭을 만들고 떴기 때문에 여기 있죠. 밑으로 내려올 때 밑에서 한번 담아볼게요. 짧게 8% 수익이 나올 수 있었습니다. 기가레인, 대아티아이 얘도 마찬가지로 일봉상 봤을 때요, 하방 추세 갭으로 뚫고 올라가 줬습니다. 박스권 뚫고 갭으로 하락 추세 마저 돌파했잖아요. 그건 뭐예요? 매수세가 강하다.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눌릴 때 손절 잡고 눌릴 때 한 번 더 매수 타점 줬죠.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세가 조금 강하기 때문에 이 박스권 있죠. 이 박스권 내에서 분할로 밑에서 담아보는 거 괜찮거든요. 이렇게 밑으로. 그래서 이렇게 수익 더 보았고요. 솔리드 이평 때리기 제가 이렇게 그려드렸죠. 박스권을 그리고 올라가길래, 아, 여기서 얘가 돌파하면 올라갈 수 있겠다 싶어서, 네, 얘 같은 경우는 이전 고점 넘어갈 때 괜찮아 보입니다. 매수 타점 5430원. 네, 이렇게 이평 때리기 가능했습니다. 솔리드. 지금 이평 때리기 자리가 안 온 종목들 찾아서 그것만 골라서 하셔도요, 충분히 수익 납니다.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서 이런 이평 때리기 유행 매수 타점이 지나면 이때는 이제 이 매매법은 다음 시즌에 오겠죠. 그리고 크리스탈 신소재, 얘도 하락 추세에 있는데 이 하락 추세를 뚫고 돌파해주면서 여기서 매수 타점 눌릴 때 잠시 기술적 반등 이용한 거죠. 이렇게 이전 고점까지. 만약에 얘가 눌러준다면 여기 밑에서 이렇게 받아보면 괜찮을 것 같네요. 이렇게 해서 짧은 수익을 볼 수 있었고요. 그 다음에 까나리아 바이오. 네, 제가 여기서 먼저 일전에 단기 추세 긋고 박스권 그린 다음에요, 여기 있었어요. 이 박스권 내에 있다가 돌파하는 거 보면서 아, 얘는 여기 눌릴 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서 밥 먹고 있었습니다. 여기서 이 라인만 깨지 않으면 괜찮아 보입니다. 조금 더 높게 보실 분들은 여기까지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1차, 2차, 3차까지 다 담았다면 중심값부터 이렇게 쭈르륵 상승했겠죠. 그리고 이제 네오위즈 홀딩스 같은 경우도 일봉상으로도 하락 추세가 단기적으로는 1차 박스권이 돌파해줬고, 중기적으로 볼 때는 얘가 2차 박스권인데 사이로 지나가고 있죠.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주가는 하락 추세를 돌파해주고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으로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. 제가 여기 눌릴 때 받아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지금부터 뭐 들어가셔도 손절 짧게 잡으면요, 여기거든요. 1%? 네, 지금부터 잡으셔도 네, 여기까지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네, 눌리고 나서 얘가 이제 3% 상승한 다음에 얘가 좀 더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가는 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여기 박스권 여기 중심 눌릴 부분에서 한 번 더 본다고 말씀드린 겁니다. 얘는 지금부터 잡아도 무방합니다. 손절은 30500. 어차피 짧으니까 네, 이렇게 보면 괜찮을 것 같네요. 분할로 잡아보시면은 엄청나게 많이 했죠, 여러분 오늘.